대파, 매운 고추죠. 베트남 고추 마른 거, 다진 마늘 얼려놓은 건데요. 한 이거 그 큰 술로 따지면 한, 한 일 큰술 되겠네요. 예, 그리고 이제 뭐 양파는 안 들어가도 됩니다. 그리고 당근은 어, 좀 색깔을 이쁘게 내주려고 예, 집어넣는 거고요. 감자는 이게 지금 한, 이게 감자가 이번에 산 게 좀 자라요. 그래서 다섯 개. 그 감자채를 볶을 때는 최대한 감자를 좀 큰 걸로 사시는 게 좋아요. 껍질을 벗겨서 가지고 오겠습니다. 어쨌든 감자 깨끗하게 깎았습니다. 자, 이제 칼판에 대고 밀어야 되겠죠. 그 진짜 중국 현지에 가서 먹어보면 무슨 면발 같아요, 면발. 그만큼 이제 가장 그 얇은, 얇게 설정을 해놓고 이제 감자칼을 한번 밀어보겠습니다. 아이고, 픽살이네. 당근도 조금 밀어줘야겠죠. 그리고 갈아 넣은 감자 이 체에다가는 빨리 물을 부어주세요. 물을. 아니면은 처음부터 아예 물을 밑에 채워놓고 갈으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이게 그 빨리 하지 않으면 감자는 색이 변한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? 이렇게 감자를 물에다가 이렇게 좀 채워서 잠겨놓고 좀 준비를 해놓습니다. 한 대충 한 일 리터 붓고, 여기에다 이제 중국 감자채 볶으면은 그 약간 그 새콤한 맛이 들어가요. 신맛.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걸 싫어하는 분들도 많은데 이거는 이제 경우에 따라서 빼셔도 되겠죠. 저는 일단 중국 현지식 그대로 식초를 좀 넣어볼게요. 이게 그 우리 큰 수저로 하나가 네 큰술이에요. 네 큰술. 하나, 둘, 자, 세 개를 부었어요. 이제 중국 현지에서 맛하고 거의 맞췄기 때문에 이런 것이고, 한 네 큰술 정도만 드셔도 충분합니다. 아니면 아예 안 드셔도 되고요. 아까 깎아놓은 물에 담갔던 감자채예요. 이제 체에 받쳐서 집어넣습니다. 이렇게 해서 그 막 삶, 삶는 게 아니고 데친다는 생각으로 자, 이 분 정도만 데쳐줄게요.
아니면 익을 때까지 볶다 보면은 감자가 완전히 거의 뭐 푸석푸석하게 될 정도까지 볶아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삶는 과정, 그 한번 이렇게 데쳐주는 과정이 되게 중요합니다. 이게 이제 한번 데쳐지는 상태에서 이제 식초 맛이 좀 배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어느 정도 채가 다 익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볶을 때는 이제 강한 불에 이제 한 번만 확 볶아내면은 요리가 마무리되는 거죠. 자, 물에, 찬물에 헹구진 마시고요. 그냥 이대로 채만, 물만 좀 빼주시면 됩니다. 네, 요거는 이제 요대로 그냥 통으로 드셔도 상관은 없어요. 통으로 넣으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 기름에 좀 이렇게 매운맛이 우러나는 게 덜 우러나죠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조그만 그 지퍼백을 쓰는데 그냥 일반 비닐 같은 거 하셔도 돼요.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부셔줍니다. 부셔부셔. 이게 많이 부실수록 더 많이 매워지거든요. 저희는 지금 현지식 그대로 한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많이 넣었는데, 그 한 건고추 아까 정도 해서 한 절반 이하로 넣으셔도 됩니다. 한 세네 개만, 예, 조그만 거 한 서너 개만 넣어서 이렇게 부러뜨리셔도 충분히 매워요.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 놓습니다. 예. 자, 중국 음식이 항상 기본이 되는 게 처음에 이제 그 기름을, 파기름을 만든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파, 그 다음에 마늘 이런 걸로 이제 기름을 먼저 기름에 이렇게 배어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보통 처음에 이제 기름에다가 이제 파 들어가겠죠. 파는 기름, 파기름 만들 때는 약간 뿌리 쪽이 좀 맛이 잘 우러나고요. 그리고 아까 이제 이거 다진 마늘, 베트남 고추 이것도 다 넣습니다. 그래서 먼저 이렇게 기름에 충분하게 풍미가 느껴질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먼저 조리 기름을 먼저 만들어주는 거예요. 자, 어느 정도 이제 이 기름 좀 맛이 올라, 냄새가 올라오면 이제 채 맞춰놨던 감자를 채를 집어넣습니다. 자, 원래는 안 들어가도 되는데 양파가 좀 남아서 넣을게요.
티스푼으로 한 두 개 정도 들어주면 되겠네요. 이제 짜, 짜고 안 짜고 이제 가감을 하셔야겠죠. 입맛에 맞게. 저는 요 정도 한 티스푼 두 개 정도 양을 넣습니다. 조미료를 좀 넣어줘야죠. 엠에스지를. 그, 안 넣으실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되고요. 저도 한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들어갑니다. 이 파 같은 경우에 이제 파란색 부분 이걸 조금 더 올려놓고요. 그러니까 파는 잔열에도 잘 익거든요. 그러니까 거의 파 넣음과 동시에 그냥 꺼주셔도 됩니다. 자, 이제 담아낼게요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요게 한, 그, 혼자서 먹기에도 충분한 양이에요. 한 감자 한 오륙백 그램 정도. 자, 이렇게 해서 중국식 감자채 볶음이 완성이 됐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자, 오늘 추가로 서비스로 하나 더 알려드리는 중국 음식 팁인데요. 중국식 물만두 있잖아요. 중국식 물만두. 중국식 물만두 맛있게 그 삶는 법이 있어요. 끓는 물에다가 이제 만두를 넣는데 안 터, 만두를 안 터지게 잘 삶으려면은 그 물에다가 저 소금을 좀 한 큰술 정도 넣으면 됩니다. 그럼 만두가 안 터지고 이쁘게 삶아져요. 종이컵 한 삼분의 이 정도? 이 정도 찬물을 준비하세요. 찬물. 이거 지금 국수 삶는 법, 우리나라 국수 삶는 법이랑 거의 비슷하거든요. 그리고 뚜껑은 덮어줍니다. 쫙 끓어오르면 이 아까 그 준비했던 물을 한번, 찬물을 한번 부어주고요. 그리고 다시 뚜껑을 닫고 기다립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물을 총 세 번까지 부어주면 끝나는 거예요. 확 끓어오를 때 이게 만두가 위로 다 뜨거든요. 그렇게 해서 물을 총 세 번 부어주고 한 번 더 끓어오르면 이제 맛있게 삶아진 겁니다. 또 끓어오르죠? 한 번 더 해주고. 이렇게 해서 총 물을 세 번 부어주고 한 번 더 이렇게 쫙 끓어올라요. 거품이 쫙 올라오잖아요. 그럼 이제 다 된 거예요.
자, 완성이 됐습니다. 간장은 그냥 외간장에다가 진간장 쓰셔도 상관없고요. 마늘 좀 썰어 넣고, 다진 마늘 쓰시면 안 되고요. 마늘은 이제 썰어 넣고, 그다음에 파 조금 썰어 넣어서 하시면 되고요. 맛있게 드세요. 이르케 이르케 따라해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